안녕하세요, 수파사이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찍고 편집하는 브이로그, 우리 소장님 계신 곳에 가서 소장님한테 뭐 부탁드릴 것도 좀 있고 같이 또 밥도 먹고 얘기도 해보고 이런 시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고고!
Wave Beats Music.
여기 페르커 왔는데 쇼룸이 새로 이렇게 단장을 했어요. 보니까 엄청 예쁜 것도 많고 그렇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어포스 바닥에 비브람 솔 단 거, 이런 거 특이한 거 많이 있습니다. 여기 소장님한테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, 뭔가 소장님하고 약간 오늘 약간 데이트 분위기?
브이로그?
예.
아,
아니, 나 신발을 샀는데 그 미국 업체 스탁엑스, 스탁엑스 샀는데 박스 그냥 뜯지도 않고 갖고 왔어요.
음, 어. 아, 스타게스. 음. 아, 언박싱 하는 거, 언박싱?
네, 언박싱 해주세요, 형.
음, 음,
자, 나이키고요. 박스 까만색이고.
음,
좀 볼까, 신발을? 뭐라고 써있지? 에어포스 원 하이 EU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음, 음. 유럽?
그거 아니야?
아, 이거구나.
네, 이거 샀어요.
어,
저도 지금 처음 까보는 거예요.
음,
아, 역시 저 초록색 딱지가 붙어 있구나.
음,
근데 신발 예쁜데?
음. 괜찮은데?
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
음. 딱 오늘 맞춰온 거 아니야, 옷이랑?
에? 오늘요?
오늘 이게 딱 보면 이렇게, 응? 응? <laughs> 옷이랑 딱 맞춰온 거 같은데.
그런 건 아닌데
<laughs> 어. 아, 오늘 또 신발 또 오늘 뭐 신었니?
오늘 저 그냥 빨간, 네, 빨간 포스.
빨간색 포스. 아, 음. 어디 한번 볼까요?
보통 검수할 때는 신발이 딱 들어오면 다 이렇게 까보십니까?
까야지.
아, 안에까지 다 열어보고.
까서 우선 신발이 제대로 왔는지, 이거 우리가 주문한 신발이 제대로 왔는지 우선 보고, 이제 검수원들은 이제 검수, 이제 우리가 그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앱을 보고 하지.
아, 또 그런 앱이 있구나.
그럼 항상 얘기하듯이 우리는 그 기억에 의존하는 그런 검수가 아니라 뭐 냄새 맡고 그런 게 아니야. 응?
미국 냄새 나요?
약간 샴푸 냄새 나는데.
샴푸 냄새 나요? 이거 빨았나 이거? 이 새끼들 이거 빠른 거 아니야?
아, 그래가지고.
더러운 거?
아니.
지금 우리 소장님이 열심히 데이터와 비교하면서 신발을 보고 계십니다.
Few moments later.
괜찮아요?
없어요.
아, 다행이다. 저는 그러면은 예쁘게 이 신발을 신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뭐 용훈이 왔는데 뭐 못할 건 없지.
그럼 구경시켜주세요, 안에도.
요즘에 내가 그 올 가을에 준비하고 있는 게 있거든.
좋다, 좋다. 이렇게 많이
아니, 저기도 아직 시작이어서.
아, 이거 뭐야, 이거
이거 그러니까 컨셉은
스칸 맛이구나, 색깔.
스카 colorway, 이번에 나온 스카 colorway, 요거는 그 저번에 나왔던 colorway.
예쁘다. 그러네. 저번 거.
그리고 이거는 녹색.
오, 요즘에 인기라죠.
그리고 요거는 뭔지 알지?
우텐.
나포. 나포리스 그 노란색 여기 원래 써 있는데 그냥 그 colorway만 산 거.
여기는 거의 그 맛집이네요. 맛만 냈네요.
맞지? 이거는 <laughs> 꺼민.
범고래?
그리고 전 처음 해봤는데 이제 그 골프.
골프 바닥으로.
골프로 해서 요거 했고, 그리고 이거는 그레이 컬러.
그래. 디올맛.
그냥 그레이라고 해줘.
디올맛 파이톤
<laughs> 골프.
골프 업그레이드.
<laughs>
여기는 이제 그거네요. 여름을 맞이해서 이제 우리 페르커 샌들.
여름. 맞아.
아, 이쁜 거 많아요. 이거 어디서 살 수 있죠?
페르커.co.kr.
페르커.co.kr. 네. 여기가 사실은 그 페르커 뭐라 공장, 공방 이런 데입니다.
지금 하고 있는 게 써 있어. 여기 이제 빨간색 창.
네. 오.
빨간색 창도 이것도 하고 있고,
그러니까 신발을 이렇게 다 분해해서 만드는 건데 우리 구독자분이 그냥 따라하려고 자기가 가죽 사갖고 했다가 조단 1 버렸대잖아.
이렇게 선반. 이게 보면 분해하면 이게 엄청 피스가 많아. 이거는 덩크 프로거든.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이렇게 뜯어서 이거 보면 다 이렇게 있잖아.
다 뜯으시는구나, 하나씩.
응?
쉬운 일이 아닙니다.
이게 그리고 검수에 도움이 돼.
다 뜯어보니까.
다 뜯어보니까 그냥 가품도 뜯어보거든. 가품 뜯어보고 정품 뜯어보면 아, 이게 어느 부분이 다 다를 수밖에 없어. 그래서 거기서 이제 아, 신발 제조를 어떻게, 정품과 가품의 제조를 어떻게 다르게 하는구나, 그렇게 접근해서 하는 거지.
이 성수동까지 왔는데 여기 사실 성수동 약간 핫플이잖아요.
핫플이지.
맛있는 거 사주실 거예요?
막 연예인들도 막 가고.
뭐 사주실 거예요? 네.
성수동은 그 순댓국 맛집 있지.
아, 그래요? 아, 나 순댓국 좋아하는데.
아, 순댓국 말고 갈비탕 어때? 갈비탕.
아, 갈비탕이요?
어.
갈비탕도 좋아해요.
갈비탕 가자.
콜.
어.
가시죠.
Let's go.
어.
<laughs>
소장님이 사주시는 갈비탕 맛있게 먹겠습니다.
왕갈비. 왕갈비탕.
맛있게 드세요.
네, 맛있게 먹을게요.
갈비탕이 너무 뜨거워서 열기 때문에 화면이 뿌예.
<laughs> 좀 식혀서 먹어야겠다.
어, 뜨거워.
Much later.
하비, 천천히 천천히. 하비, 손, 손.